비타민D 수치에 대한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에 따르면 혈중 비타민D 수치가 모든 연령층에서 전반적으로 낮게 나타났는데 그중 이십 대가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고 십 대와 삼십 대가 그 뒤를 이었다. 성별에 따라서는 남성보다 여성이 더 부족하게 나타났고 실내에서 업무를 보는 직업군의 비타민D 부족이 두드러졌다. 학생들의 경우 학년이 올라갈수록 비타민D 수치는 더 낮아지는 경향을 보였는데 대학생들이 가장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다. 이천십삼 년 서울대생 사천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했던 건강검진 결과에 따르면 학생들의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 혈중 비타민D가 부족한 것으로 확인됐다.